자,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커프 토너먼트 시즌3 16강전 크릭서스님 대 카나시님의 경기. 맵은 레드럼입니다. 첫 번째 경기입니다. 자, 먼저 human을 선택하신 네, 카나시미 human입니다. 5시네요. 저를 낚시를 하셨네요. 슈퍼조선님.
네? 아, 아닌가요?
5시.
저도 색깔이 헷갈리네요. <laughs>
네. 자, 일단 5시 human에 네, 카나시미 human입니다. 자, 그리고 하늘색 암흑동맹 선택하신 크릭서스 암흑동맹입니다. 네, 1시입니다.
맵을 약간 좀, 아까 저 카나시미님 같은 경우는 입구를 좀 막으셨는데, 이번에는 입구 안 막고 이렇게 플레이하는 거 보면은 지금 빠르게 러셀런트 가면서 본진 이제 가드 포스트 빌드 쓰시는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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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리케이트를 일단 최대한 쳐놓고 가겠다 이 뜻이시겠죠?
저 이거
자, 그리고 지금 그에 맞서서 지금 크릭서스님은 투어캠으로 일반적인 tech를 타고 계세요.
네. 네. 근데 이거 생각보다 러시거리가 가까워가지고 어찌 보면은 크릭서스님한테 좀 이득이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거.
아하, 그렇군요. 자, 근데 이 크릭서스님은 지금 나온 정보가 전혀 없기 때문에 진짜 newbie일지 아니면 second일지가 정말 좀 초미의 관심사긴 한데요.
네, 아무것도 없어요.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 플레이를 보면은 우선 플레이가 예사롭지 않거든요.
네.
우선은 newbie는 아니고 second은 확실합니다.
아, 그런가요? 네. Second. <laughs> 지금 궁예질 들어가나요?
네. 이거 딱 제가 딱 지금 이렇게 하는 플레이 딱 보니까 처음은 아니에요.
네. 아하, 그렇군요.
second은 확실합니다. 네.
뭐 누가 됐든 뭐 second인 건 상관이 없습니다. 뭐 무리를 일으키지만 않는다면 저는 상관없다고 보거든요.
그쵸.
대신에 뭐 예전에 무리를 일으켰던 분들이 대놓고 이제 자기라고는 이제 밝히지는 못하겠죠.
전혀 상관없. 그쵸, 그쵸.
네.
이거 가드 포스트 완성되기 전에 이거, 좋은데요?
저 일단은 서치를 먼저 완료하신 크릭서스 암흑동맹입니다.
크릭서스님 이제 지금 이제 선택을 하셔야 돼요. 이거 지금 빠르게 러셀런트 가면은 오크파이터로 초반에 괴롭히거나 아니면 오크파이터 취소한 다음에 이제 빠르게 이제 로리아나를 따라가면서 이제 그 타워로 막거나 멀티를 하거나 약간 이런 식으로 하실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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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역시나 약간 근데 오크파이터를 좀 더 뽑고 계십니다.
네. 지금 일단은 카나시미님 지금 러스런트 뽑히기 시작했어요.
네, 이거 초반에 타워를 지금 이렇게 타워를 안 지으면 좀 타격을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전에 좀 괴롭힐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네 마리 오크파이터 일단 도착을 했고요. 자, 사거리가 안 닿는 쪽으로 좀 견제를 할 것 같습니다. 크릭서스님.
좋은데요?
정말 움직임이 예사롭지가 않네요.
네, 오크파이터 움직임이 막 그냥, 그냥, 야, 카나시미님 근데 진짜 지금 세세한 컨트롤이 너무 좋아요.
예, 지금 피해 없이 두 마리 오크파이터 견제 훌륭하게 수비를 하셨습니다.
네, 오, 이러면서
자, 이러면 할 게 없죠, 크릭서스님. 근데 그냥 또 빠지시는 저 크릭서스님의 판단도 나쁘지가 않아요.
네, 나쁘지 않아. 이거 앞쪽에다만 비치해 놓으면은 멀티를 할지 뭐 이런 거를 다 확인할 수도 있고, 약간 이때 휴먼은 러셀러 나오기 전까지 뭐 볼 게 없거든요.
네. 네. 아무것도 못하죠.
네. 근데 이제 러셀러드 나오는 타이밍이 조금 이제 데빌이 약간 무섭습니다.
네, 자, 일단은, 자, 나올 것 같아요. 자, 크릭서스님 대비가 지금 타워는 없고요. 지금 로리아나는 이제 나올 것 같아요.
야, 소리 지릅니다, 러셀런트.
자, 소리 달리고 달립니다. 자, 그러면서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시는 크릭서스 암흑동맹.
지금 약간 당황했어요, 지금. 이거 피해 좀 입힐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올라가네요. 자, 멀티가 켜야죠.
그쵸.
멀티 아직 안 켰어요.
아, 이거 멀티샷 안 큰 거 너무 큰데요?
자, 멀티 안 켜고 있는, 자, 크릭서스님.
아, 이제 켰어요.
네, 아, 근데, 자, 근데 카나시미님!
아유, 러셀런트 죽어요, 러셀런트 죽어요. 욕심냈어요, 욕심냈어요. 아!
야, 이거 잡혔어요!
아,
자, peasant까지 치즈러시에 올라오고 했었는데,
이거 딱 봐도 지금
아, 이거는 슈조식 쪼이기. <laughs>
이거 러셀런트만 살았으면은 진짜 타격 크긴 하거든요?
네. 자, 일단 앞마당 쪼이기 들어갑니다.
아, 이거 제 슈식 쪼이게 들어가니까 제가 좀 어떻게 해야 돼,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잠깐 멈칫했어요.
<laughs> 예, 아, 이게 강력하긴 해요, 정말요, 진짜.
<laughs> 네. 자, 일단 쪼이기 들어가네요.
아, 이거 봤습니다, 봤습니다.
자, 근데 일단 가드포스는 완성됐고요.
아, 일꾼 많아요, 이거. 자, 가드포스트로.
자, 수리신고. 자, 수리신고 바로 들어가야죠. 그렇죠.
그쵸, 커프의 제일 사기는 수리신공입니다.
네. 야, 이거 정말 막을 수가 없죠. 자, 이렇게 되면은 크릭서스니 조금 짜증이 날 것 같아요.
네, 이거 지금 뭔가 크리스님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돼요. 이게 유닛을 많이 가거나, 아니 뭔가 다른 테크 유닛으로 하거나.
네. 네. 자, 일단 쪼이기는 일단 더 이상 전진을 못하게 해야겠죠.
네, 이거 근데 이게 좀 잘못하고 계시는 게, 카나시미님이 이 빌드는 셀린도 무서운 거지만 다음 케이저도 또한 빠르게 뽑을 수 있는 빌드거든요.
네. 네.
아, 근데 멀티를 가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진짜 거의 이거에 올인이에요, 진짜.
아하, 그게 올인인 것 같아요. 딱 봐도.
네.
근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지금 앞에다가 좀 타워를 짓고 있어서 더 이상의 전진이 좀 어려워 보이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전진은 어려운데 이때 아처를 좀 더 섞는 것보다 드워폰 포지가 드워폰으로 좀 더 같이 셀린이랑 시너지를 좀 주면 좋거든요.
네. 네.
이거 올인이에요. 진짜 뒤가 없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자, 일단 카나시미님 앞마당 쪼이기로 일단은 마음을 굳히신 것 같고요. 자, 이거 잘 막는다면 크릭서스님도 가져갈 건데 지금 대응이 너무너무 침착하십니다.
네, 이게 근데 이제 셀린 나오는 순간부터 이제 진짜 멘탈이 막 후들후들 하실 거예요, 이제.
아, 지금 말씀드린 순간 셀린이 나왔어요.
셀린 왔습니다.
예. 셀린이 나왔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 크릭서스님이?
이거는 오크파이터 뽑지 말고 다크엘프 진짜 열심히 모은 다음에 일꾼이를 한 번에 가가지고 셀린을 타다다닥 잡아야 돼요.
네. 아하, 셀린 램신공이다.
진짜. 네. 와, 근데 카나시미님 좀 좋은 게 엘븐레인저를 또 뽑고 이렇게 하고 계세요.
네. 아하, 그렇군요. 엘븐 레인저가 뜻밖의 또 출연을 하네요.
이 빌드를 진짜 당하면은 진짜 이게 좀 답이 없거든요, 솔직히.
<laughs> 네.
자, 이러면 뒤로 이제 셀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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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셀린!
자, 셀린 조심해야 돼요! 자, 셀린! 이야, 외줄타기 오졌습니다.
어? 아이고.
자, 거기다 뒤에서 지금 엘븐 레인저가 공격을 하고 있고요.
이거 오거 이렇게 느리면 안 되죠. 오거. 저 비싼 오거를.
여허. 저 지금 계속해서 지금 피해가 누적이 되고 있는 카나시미님, 계속해서 압박 넣어주고 있는 카나시미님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잘못, 제가 거꾸로 저희 말했네요.
<laughs> 아, 지금 크리스님 멘탈이 나갈 거예요, 이거.
네. 자, 일단 오거를 지금 뽑고 계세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거를 뽑긴 뽑는데 오거를 흘리면 안 되는데 지금 오거 벌써 한 마리를 흘렸어요.
네. 아, 거기다가 지금 앞마당과 지금 단절이 되고 있어요.
이거 셀린 이렇게 그냥 나가면 안 되거든요?
자, 셀린 어디 있죠? 아, 네. 뒤에 있네요.
아, 오거 또 올렸어요. 오거 또 올렸고, 또 올렸어요. 또 올렸고. 아, 이게 좀 컨트롤이 좀 힘들지만 영웅을 흘리면, 아니, 유닛을 흘리면 안 되거든요.
네. 아이고, 이거 조금 아쉽네요. 자, 그래도 카나시미님 조금 연륜이 있어가지고 지금 크릭서스님 좀 당황을 하시는 모습이고,
아이고. 네.
자, 1대1 맞다이를 뜨고 있지만 cleric이 뒤에 있고 <laughs> 엘븐 레인저까지 지금 후방 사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참, 아, 진짜 이게 데빌이 좀 답이 없네요, 지금 상황에서는.
네, 결국에는 지금 아가리파이터니, 아니, 저 뭐야, 저기 카나시미님의 올인 러시가 지금 통했다고 봐도 되겠죠?
그쵸. 이제 크리소스님도 나름 세컨 뉴비였는데 이런 빌드에 당하면은 아무래도 좀 정신적 타격이 좀 있으실 거예요.
네. 네. 아, 일단은 앞마당 멀티까지 이제 가져가세요, 이제. 예. 자, 하지만 GG를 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경기 끝난 거 아니죠?
네, 그쵸. 이거 오거 이러면 안 돼요. 오거 이러면 안 돼요. 오거 이러면 안 돼요.
아, 이거 랠리 포인트 찍어놨어요.
아이고.
예, 랠리 포인트 찍어놨고요.
아, 마음이 아픕니다. 오거를 한 마리 잃을 때마다 너무 마음이 아파요.
일단 Bloodlust 업그레이드는 되어 있습니다.
자, 셀린이 정말 큰 압박이네요.
네, 셀린이 진짜, 근데 셀린만 무서운 게 아니라 다크엘프도 있어가지고, 저 엘븐 레인저까지 있어가지고.
네.
이거 셀린을 잡아도 뒤에 있는 가드포스트랑 지금 다 저 뭐냐 엘븐 레인저가 너무 무서워요.
네, 저 한번 보죠. 셀린이 정말 미쳐 날뛰고 있는 상태고요. 크릭서스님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네. 뭐 이분이 뭐 세컨이든 아니든 뭐 중요한 건 일단 경기 참여했다는 데 의의를 두고 있고, 뭐 기존에 뭐 문제가 있었던 유저들이라고 하면 대놓고 자기라고 이제 밝히지 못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쵸. 네.
무리를 일으키지 않는다면. 네. 반갑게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음이 아픕니다, 이거.
자, 아직까지 GG를 치지 못하고 있는 크릭서스 암흑동맹.
예, 한 번을 노리겠다 이거이신 것 같은데.
네, 일단은 병력을 지금 응축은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네.
지금 5시 지금 로리아나가 일꾼을 굉장히 많이 잡았거든요.
그러네요. 이거 언제 왔죠?
이거 일꾼 되게 많이 잡았어요.
돌아온 것 같아요. 아까 색깔이 조금 구분이 안 가서 지금 예, 캡처를 못했는데.
네.
그리고 아까 앞마당을 짓고 있었는데 앞마당도 없어졌습니다, 지금.
네, 이거 나름 뭔가 있기 때문에 지금 자, 이제 뛰쳐나 지금 이제 느껴졌죠? 카나시미.
자, 블러드러스 켰고요?
썼는데 느꼈어요. 지금 뒤로 뺐거든요.
야, 이거 좀 아쉬운데요. 이 크릭서스는 이게 마지막 지금 도화선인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GG.
GG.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경기 카나시미님, 크릭서스님 상대로 승리를 하셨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